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경제TV 와우넷 파트너 강재현 대표입니다. 어, 삼성 에스디에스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. 어, 개인적으로는 삼성 에스디에스를 어, 올해 하반기 꼭 봐야 될 종목, 그리고 꼭 매매를 해야 될 종목, 그리고 앞으로도 굉장히 지속적으로 봐야 될 종목, 이런 관점에서 보는데, 어, 우선은 삼성 에스디에스를 볼 때 그동안은 이제, 어, 삼성 일가 이쪽에서가 계속해서 상속세에 대한 자금 마련을 뭐 삼성 에스디에스 지분을 팔아서 충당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에선 수급적으로 부정적이었지만 이 부분이 거의 끝나가고 있고, 삼성 에스디에스가 이제 예전에 상장할 때는 고평가 논란도 있었지만 오랜 시간을 거쳐오고 이제 매출이라든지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면서 이제 클라우드 시장에서의 매출을 전체 매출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린다라는 부분 자체도 굉장히 성장을 꾸준하게 잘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, 어, 생성형 에이아이 이쪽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거기에 따른 제품 역시도 이제 발표를 함으로써 성장 동력을 보여준 그런 케이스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, 간단하게 볼 때 삼성 에스디에스는 현재는 시장 수익률 정도다라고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value적인 부분에서가 퍼로 따질 때 한 십일 퍼센트 정도, 그 자산 가치로 따질 때 일 점 삼 배 정도 되는데, 이렇게 볼 때는 코스피 지수보다는 좀 비싸다라는 부분이 얼핏 들 수도 있는데, 실제로 이 회사는 소프트웨어라든지 제조업이 아니라 그런 쪽에 대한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서는 항상 높은 프리미엄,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인다는 점에서 강점을 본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를 이제 팔월 달에 한번 들어가서 그때 이제 한 번은 십오만 천 원짜리 때 여기서 이제 비중 축소를 절반 정도 하거나 아니면 전량 매도도 하거나 나눠서 매매를 했고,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에이아이 발표를 한다 했었을 때 발표 후에 차익 실현이 떨어질 때 다시 재매수, 또 신규로 매수했다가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계속 좁은 밴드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좀 길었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전량 재매수했던 부분과 신규 매수했던 부분 다 매도를 완료하면서 이제 결과를 얻긴 했는데, 그래도 여전히 저는 이 종목을 봐야 되는 종목이고 중장기적으로 너무나 좋은 종목, 이런 관점 그대로 갑니다. 주간 차트 한번 보시면 실적이라든 이런 부분은 뭐 다들 찾아보시면 워낙 좋은 걸 아실 테니까. 그러니까 주간 차트 볼 때는 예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굉장히 비쌌었죠. 그때 삼성 일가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다, 이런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. 그러다가 전체적 주하락 추세는 이 추세인데, 이 추세를 지금 현재 어떻게 하냐, 올해 돌파 지지까지 우선 일 차전 마무리했죠.
그러면 이 구간대는 현재 지지라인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 형성이 되었다는 겁니다. 그럼 지지라인은 하나 확보가 되어 있고 요 구간에서 지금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면서 요 매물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준다 되는데, 이 매물을 소화하고 나면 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짜리 여기 라인대가 그 다음에 중간 매물이 되고, 실제적으로 추세 돌파 이후에 마디를 뽑는다 했을 때는 좀 크게 볼 때는 이십이만 원까지도 열어볼 수 있는, 열어서 뭐 윗자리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저 이 종목에 대해서 긍정적인 view를 유지하셔야 되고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